안녕하십니까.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백삼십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눌 스님이 혜심을 찾기 위해서 사람을 풀어서 몇 달이 지나서야 그 사제가 혜심을 찾았는데요. 혜심은 사제를 골짜기 물로 데려가서 눈도 씻고 귀도 씻고 또 입과 손을 싹 씻은 뒤에 못 본 셈 쳐라 라고 하였어요. 그런데 사제는 어떻게 거짓을 전할 수 있느냐, 그건 안 된다 라고 하니 혜심은 그럼 차라리 여기 머물러서 나하고 함께 수행을 하자 라고 했는데 역시 사제가 그것도 안 됩니다. 혜심은 다시 그러면 하룻밤 머물고 내일 아침 일찍 같이 출발을 하자 라고 해놓고는 밤중에 도망가서 결국 자취를 감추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천이백십 년 고려희종 육 년이죠. 음력 사월 초하루 광주 무등산 금봉암에서 지눌 스님의 열반 소식을 듣게 되죠. 혜심 스님은 불이 나게 송광산 수선사로 달려갔는데 스님의 법구 앞에는 향의 연기만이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스님의 유언과 만인의 뜻으로 법상에 오른 혜심 스님은 스승인 지눌 스님을 위해서 게송을 지어 올리고 법문을 하였어요. 봄은 깊고 절간은 청정 그대로인데 조각조각 지는 꽃 푸른 이끼에 떨어진다. 그 누가 소림 소식 끊어졌다 하는가. 저녁바람 때때로 그윽한 향기를 보내오는데 게송을 마친 혜심 스님은 주장자를 높이 치켜들었다가 내리치고는 깨끗해서 분명하고 맑고 고요하다. 물도 빠뜨리지 못하고 불도 태우지 못한다. 이것은 무엇인고? 능히 만상의 주인이 되고 사철을 따라 변하지 아니한다. 들으니 옛사람이 이르기를 옷 속의 보배를 알면 무명의 취함이 저절로 깨인다. 뼈라는 뼈는 모두 다 무너져 던지지만 그러나 한 물건은 참으로 신령하여 지금도 법을 설하고 지금도 법을 듣고 있으니 분명하고 우뚝이 밝아 형용할 수 없는 것. 바로 이것이 이 한 물건이 아니던가. 조계스님은 그것을 본래 면목이라 했고 임제스님은 무위의 진이라 했고 석두스님은 암자 안에 죽지 않는 노인이다 라고 했고 동산스님은 집안에 늙지 않는 이다 라고 하였으니 이것들은 모두 그 한 물건의 다른 이름들이다. 그 한 물건은 구해도 얻지 못하고 버려도 떠나지 아니하며 물러서면 상응하지만 물러서지 아니하고 또한 내려놓으면 안락하지만 내려놓지 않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취할 수도 버릴 수도 없나니 얻을 수 없는 데서 이렇게 얻었다고 말하는 것이다. 보슬비가 어지럽게 날려 이미 천기가 누설이 되었고 맑은 바람은 화기롭고 화탕하며 군사의 뜻이 이미 드러났도다. 다만 시절만 관찰할 것이요 생각한 것은 아니라 할 것이니 잘 계십시오. 칠 일 동안 향사르고 법등을 밝혀서 스승의 법구에 다비를 올리니 임금님은 불일 보조국사라는 시호를 내렸고 탑 이름 감로탑이다라고 하였어요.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백삼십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